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오늘은 시편 109편입니다. 시편 109편 1절부터 10절까지. 시편 109편 1절부터 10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나의 찬송하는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소서.
대저 저희가 악한 입과 괴사한 입을 열어 나를 치며 거짓된 혀로 내게 말하며
또 미워하는 말로 나를 두르고 무고히 나를 공격하였나이다.
나는 사랑하나 저희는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저희가 악으로 나의 선을 갚으며 위협함으로 나의 사랑을 갚았사오니
악인으로 저를 제어하게 하시며 대적으로 그 오른편에 서게 하소서.
저가 판단을 받을 때에 죄를 지고 나오게 하시며 그 기도가 죄로 변케 하시며
그 연수를 단촉케 하시며 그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시며
그 자녀는 고아가 되고 그 아내는 과부가 되며.
그 자녀가 유리구걸하며 그 황폐한 집을 떠나 빌어먹게 하소서. 아멘.
아멘. 오늘 이 다윗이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는데 자기를 대적하고 악을 행하는 자들, 선을 악으로 갚는다 그러잖아요. 그렇게 하는 자들을 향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정말로 뭘 어떻게 기도하냐면 좀 끔찍스럽게 기도를 합니다. 이렇게 말씀에 한번 보시죠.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여 싸우니 내가 노래하며 내 심령으로 찬양하리로다. 이 다윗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앞에 노래하고 찬양하고, 지금도 똑같이 뭐냐 하면 내가 진짜 사랑해 줬고 내가 정말로 은혜 베풀어 줬는데 그가 내 원수가 됐습니다. 그러면 보통 보세요. 내가 참 사랑을 많이 베풀어 줬고 은혜 베풀어 줬고 막 그랬는데 그가 나를 배신을 해. 그러면 하나님 앞에 보통 많은 사람들은 그러잖아요. 하나님, 어째 인간이 저럴 수가 있습니까? 은혜를 어떻게 저렇게 원수로 갚고 저렇게 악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까? 하면서 하나님을 향해서 좀 불평하고 원망할 텐데 그렇잖아요. 그런데 그 사람이 자기한테 원수가 되든지 은혜를 그렇게 원수로 갚든지 악을 행하든지 간에 그 마음이 막 썩어 문드러져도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신 모습이 아닌가.
그래서 우리가 이런 모습들을 하나님 앞에 배울 수 있는 믿음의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 이 힘들고 어렵고 한숨이 나오고 불평이 나오고 짜증이 나오는 그것을 찬양으로 바꾸어가는, 승화시켜가는 그것이 바로 뭐냐면 믿음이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앉아가지고 투덜투덜 될 그 힘을 뭐냐면 찬양으로 바꾸는, 어떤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뭐라 그럴까, 자기 인생을 끝내는 극단적인 결단을 하는 사람들을 보면 정말 그게 어렵다 그러잖아요. 수많은 사람들이 그걸 생각을 하고 하지만 결단에 옮기기는 참 어렵잖아요. 그 다음에 또 결단에 옮겼다 그래도 아이고 또 중간에 너무 힘들어서 포기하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걸 보고 하는 사람이 아이고 저렇게 죽을 힘이 있으면 그걸 그 힘으로 살면 되지, 그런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런 것처럼 그걸 반대로 우리가 생각해 보면 우리 입술에서 불평하는 말, 화내는 말, 짜증낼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찬양으로 바꾸는 우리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자연스럽게 바꾼 사람이 다윗인데 그게 뭐냐면 믿음의 사람이에요. 믿음의 사람이 딴 게 믿음의 사람이 아니고 그냥 그 불평과 원망과 짜증과 화를 찬송으로 바꿀 수 있는 사람, 그게 믿음의 사람이에요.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바꿀 수가 있는 거지. 믿음 없으면 우리 본능과 본성과 같은 사람, 본능대로 움직이는 사람. 그러니까 본능대로 움직이면 모든 것들이 환경이 좋을 때는 믿음이 있는 것 같이 보이지만 또 어려움 당하면 믿음 없는 것이 그대로 다 드러나잖아요. 그죠? 예를 들면 이렇게 비가 계속 내려가지고 그러면 이 밑에 대충 이렇게 금이 가 있는 그래도 물이 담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물이 찼구나라고 생각하는데 비가 그치면 그 금간대로 물이 다 빠져나가서 그릇에 물이 안 담기잖아요. 우리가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다윗이 하나님 그가 쉽게 말하면 죽을 맛인데도 하나님 앞에 찬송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로 마음을 정했다 그래요. 자, 그러면서 보세요.
그러면서 나의 찬송하는 하나님이여, 나의 찬송하는 하나님이여 하면서 내가 이제는 하나님 잠잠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이제는 움직여 주시고 일해 주시고 그렇게 달라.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전에 대저 저희가 악한 입과 개사한 입을 열어 나를 치며 거짓된 혀로 내게 말하며, 예, 이 말로 사람을 괴롭게 한다 이 말이에요. 악한 말을 하고 개사를 말하고 개사, 속인다 이 말이죠. 그죠? 악하고 속이고 개사하고 속이고, 그 다음에 혀를 통해 가지고 내게 거짓말을 하고 비난을 하고, 앞에 있을 때는 막 안 그런 척 잘하는 척 하면서 뒤에 가서는 비난을 하고 이 거짓말을 하고, 속이고 막 그런단 말이에요. 그리고는 3절에 가면 또 미워하는 말로 나를 두르고 무고히 나를 공격하였나이다. 나를 두른다 이 말은 충분히 한다. 가득 차게 한다. 넘치도록 한다. 다시 말해서 나를 미워하는 말을 그냥 끊임없이 끊임없이 계속 한다 이 말이죠. 그리고 여기서 보면 무고히, 무고히라는 거는 이유 없이잖아요. 무고히. 이유 없이 나를 공격하나이다. 내게 나를 그냥 비난하기 시작한다. 그런데 4절 한번 보세요. 4절. 나는 사랑하나 저희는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그런데 내가 진짜 그를 사랑하고 이렇게 해줬는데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하나님 앞에 그리 다윗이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쉽게 말해가지고 이 쓴물이 계속 나오는 샘이 쓴물이 나오면 그걸 막을 수가 없잖아요. 예, 쓴 샘을 어떻게 막겠어요? 그러니까 쓴 샘에 예를 들면 쓴 샘에다가 거기다가 흙을 집어넣어도 막아놔도 또 흙 사이사이로 물이 계속해서 스며나오잖아요. 예, 쓴 물이 나오는 샘은 어떻게 막을 수도 없고 단물을 내는 샘물도 어떻게 막을 수가 없으니까 이거는 하나님이 해결하지 아니하면 답이 안 나오는 일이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 앞에 기도뿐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어려움에 당할 때는 하나님 앞에 찬송하고 기도하는 우리 믿음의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 기도하고 찬송해서 하나님께 맡기는 것밖에 없다. 다른 거는 하나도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5절 보세요. 저희가 악으로 나의 선을 갚으며, 선을 베풀어 줬는데 그가 악을 갚아요. 미워함으로 나의 사랑을 갚았사오니, 나는 사랑해 줬는데 그는 나를 미워해요. 6절에 악인으로 저를 제어하게 하시며, 이제 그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더라. 악은 악으로 갚는데 내가 악으로 갚을 수 없으니까 그에게 악한 자를 만나가지고 제어하게 하시고, 그가 그만 좀 하게 하시고 못하게 하시고, 대적으로 그 오른편에 서게 하소서. 그 대적이, 그를 대적하는 자가 그 옆에 서서 내가 할 수 없는데 악인이 대신 그를 대신해서 악을 갚아주는 그렇게 일하게 하옵소서 그럽니다. 6절에 저가 판단을 받을 때에 판단을 받는다. 이 말은 심판을 받는다. 재판을 받는다. 그가 재판을 받을 때에 죄를 지고 나오게 하시며, 죄를 지고 나온다. 이거는 유죄 판결 받는다. 너 죄 진짜 나쁜 놈이다. 결론되어지는 거잖아요. 죄를 지고 나오게 하시고, 유죄 판결을 받게 하시고, 그 기도가 죄로 변케 하시며, 그가 하는 기도까지도 죄가 되어지도록, 그가 하는 기도에 응답이 되는 게 아니고 그가 하는 기도까지도 죄가 되어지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십시오. 그러면서 8절 보세요. 우리 8절, 9절, 10절 같이 봅니다. 8절, 9절, 10절. 그 악인에 대한 심판이 7절부터 이어지는데 8절, 9절, 10절 같이 읽습니다. 그 연수를 단촉케 하시며 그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시며 그 자녀는 고아가 되고 그 아내는 과부가 되며 그 자녀가 유리구결하며 그 황폐한 집을 떠나 빌어먹게 하소서. 진짜 기도를 해도 어떻게 이렇게 기도를 할 수 있을까? 그가 뭐하게 하시고 연수가 단축되어 금방 그냥 죽임을 당하게 하시고, 젊은 나이에 그냥 그대로 죽임을 당하게 하시고, 직분을, 그래서 그가 뭐냐면 직분이란 말, 직분, 세상에서 장관이 되고 차관이 되고 높은 지위를 얻는다 말, 그 지위를 잃어버려서 다른 사람이 얻게 하시고, 죽으면 끝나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 직분을 다른 사람이 얻게 하시고, 자녀는 죽었으므로 이제 고아가 되어지고, 그 아내는 과부가 되어지고, 뭐 쉽게 말해서 죽고 난 다음에도 이 아이하고 아내가 다른 데로 재혼을 해가지고 또 아이까지도 다른 데로 가가지고 또 잘 살 수도 있잖아요, 그죠? 예를 들면 몽골은 특별한 나라예요. 징기스칸 그 시대에 보면 몽골은 특별한 나라인데 그 몽골은 뭐냐 하면 이렇게 이쪽 부족과 이쪽 부족이 전쟁을 하잖아요. 이 부족이 전쟁을 하게 되어지면 A라는 부족이 B라는 부족과 싸워서 A라는 부족이 이겼어요. 그러면 B라는 부족의 그 족장 있잖아요. 족장을 죽여요. 이 족장을 죽이고 난 다음에는 이 족장의 부인과 자녀들을 이 A라는 족장이 이겼잖아요. 이겼는데 그대로 또 아내 삼고 아들 삼아요. 우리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되면 그 자식들이 너 우리 아버지 죽였지, 내가 너 원수 갚을 거야 하고 또 죽이잖아요. 그죠? 근데 그런 거 없어요, 그냥요. 그러면 그 부인도 똑같이 내 남편 죽인 저 원수 내가 기회만 되면 저놈 또 죽여야지 그러잖아요. 근데 그런 거 없이 그냥 그 아내가 되어지고 또 그 힘과 권력을 가진 자의 부인이 또 그 자식이 되어지고 부인이 되어지는 좀 특별한 그 문화를 가지고 있는 게 몽골 문화인데, 아마 그게 그 뭐라 그럴까, 유목 민족이라서 그런 문화를 가지고, 우리는 농경 문화잖아요. 정착돼 있는 농경 문화잖아요. 그들은 이제 이렇게 항상 떠돌아다니는 유목 민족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쉽게 말하면, 한마디로 말하면 뭐 농경 문화는 여자들도 뭐 웬만한 일들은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뭐 논을 갈고 밭을 갈고 하면서 서로 하는 거는 좀 힘들어도 그냥 이렇게 밭에 뭐 하는 것들은 다 할 수 있으니까 그런 것 같은데, 이 유목 민족들은 그게 아니잖아요. 끊임없이 떠돌아다니고 산을 떠돌아다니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거기서 나오는 뭐랄까 맹수들을 뭐 만난다든지 그런 거 할 때 이 여자들이 어떻게 답이 안 나오면서 그런 건지 모르지만 그냥 그게 자연스러워서 버리는. 그래서 내 남편이 힘이 있어가지고 상대방을 죽이고 나면 또 두 번째 부인이 되고 세 번째 부인이 되고 네 번째 부인이 되고 또 거기 아이들이 나오고 해도 또 그냥 다 하나가 되어지는 좀 특별한 문화 같아요. 예. 그런데 오늘 여기에 본문 말씀은 그렇게 해가지고 그 악인의 부인이 또 악인의 자식들이 또 잘 사는 거, 그거는 안 됩니다 하는 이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오늘 기도, 다윗의 기도에는 배신한 자에 대한 뭐라 그럴까, 선처가 없는 것을 얘기해요. 배신한 자에 대한 선처가 없는. 우리 주님도 이게 뭐냐면 다윗이 어떻게 저렇게까지 할 수 있을까 그러지만 이것이 성경에 흐르는 하나님에 흐르는 원리 중에 하나다 볼 수 있어요. 신약에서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셔요. 뭐냐면 예수님을 믿고 은혜를 받고 믿음으로 살다가 다시 배신하는 자에게, 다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는 자에게 은혜 없다 그러시잖아요. 그게 뭐냐면 또 마태복음에서는 성령을 얘기해요. 성령으로 그렇게 되어지는 건 다 성령으로 되는 거잖아요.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 보면 성령이 아니시고는 주를 그리스도라고 할 수 없느니라. 근데 그 성령을 해방하는 자는 인자를 이렇게 해방해도 길이 있지만은 성령을 해방하고는 이 땅에서도 하늘나라에서도 용서함이 없다 그러신 것과 같은 맥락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우리가 힘들든 어렵든 간에 믿음으로 잘 달려갈 수 있는 우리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더 나아가서 그래요. 뭐냐 하면 그래서 망하는데 어떻게 망하냐 하면 오늘 마지막에 보면 이렇게 얘기를 해요. 10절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 자녀가 유리구걸하며 그 황폐한 집을 떠나 빌어먹게 하소서. 이 자식들도 떠돌아다니는 걸음뱅이가 되도록, 구걸 떠돌아다니면서 구걸하는 것만큼 비참한 건 없잖아요, 자식들이. 그런데 그렇게 되어지는, 결국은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 하면, 이 남편이 죽고 나면 자식과 엄마는 하나잖아요. 그런데 그것도 결별이 되어지는 걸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식들이 유리구걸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면서 다윗이 기도하는데, 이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느껴야 되는 것은, 오늘은 본문 말씀 보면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지만 두 가지 오늘 끝에 보면 뭐냐 하면, 첫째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열심히 달려가고 배신 안 해야 되고, 또 우리 삶 속에 생활 속에 어려움이 있고 힘든 일이 있어도 기도하고 찬송하는 일을 그쳐서는 안 되고, 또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일이 나오고 한숨이 나오면 그 한숨이 우리가 사람이 그렇잖아요. 본능적으로 나이 들고 아프면 이렇게 앉았다가 일어나면서 힘드니까 아이고 아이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그 소리가 나올 때 아이고 아이고 그럴 때 예를 들면 그 소리가 나올 때 우리 속에서 아, 내가 이러면 안 되지. 이런 소리를 오히려 찬송으로 바꿔야지. 그 불평하고 나올 힘들 때 보면 불평이 그냥 우리 생각지도 않았던 것처럼 툭 튀어나오게 된다. 그게 나올 때 하나님, 아, 내가 이러면 안 되지. 찬송해야지. 기도해야지. 스스로 자꾸 바꿔갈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오늘 이 다윗의 기도처럼 기도는 뭐냐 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게 솔직하게 기도하는 것이다. 이것 보다가 다윗이 얼마나 힘들었으면 사람을 기도를 하면서 그 주위의 원수가 그가 원수 갚게 하여 주시고 그 우편에 서서 원수 갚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자식을 멸하 유리방황하게 해주시고 죽이지는 못하고 유리방황하게 해주시고 그 부인과 자식 사이에도 끊어지게 하시고 이런 기도를 한단 말이에요. 이거는 뭐냐면 다윗이 지금 얼마나 힘든 가운데 있는지를 또 반대로 여실하게 보여주는 모습이다. 그럼에도 다윗은 찬양하고 그대로 한다. 저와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 앞에 이렇게 그대로 솔직하게 내놓고 기도하고 믿음으로 늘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힘들고 어려운 것들을 우리 속에 꿍꿍하게 가지고 있어가지고 그거 쌓아놔가지고 한국 사람들 그런다 그러잖아요. 이거 자꾸 쌓아놔가지고 화병이라 그런다 그러잖아요. 화병. 이게 뭐냐면 거의 외국에 가면, 미국에 가면 한국 사람에게만 있는 게 두 가지 병이 있대요. 미국 사람들은 이해가 안 되는 병이 한국 사람에게는 두 가지가 있대요. 하나는 체한다는 거. 우리 음식 먹으면서 체하잖아요. 근데 미국 사람들은 체하는 게 없어요. 한국 사람들이 체해가지고 병원에 가서 내가 체했다 그러면 그 무슨 소리냐고, 왜 체하냐고. 왜냐하면 한국 사람은 이 채식 동물이잖아요. 그러다가 보니까 위가 키 큰 서양 사람들보다 더 훨씬 길어요. 그러니까 이 위가 이렇게 꾸불꾸불꾸불 하니까 체하는 거 이렇게 식도 앞에서 이렇게 내려오니까. 근데 그 사람들은 그게 아니고 위가 좀 이렇게 그러니까 비축하게 서니까 체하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한국 사람들은 미국 가면 서양 사람들이 체한다 그러는데 이해를 못해요. 그러니까 한국 사람에게만 있는 유일하게 체하는 거, 이게 우리 한국 사람에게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 화병이라는 거예요. 화병. <clears throat> 이게 이제 한국 사람에게만 유일하게 있어요. 그래서 한이라 그러잖아요. 한. 그래가지고 그걸 뭐냐 하면 사람들이 그대로 전 세계 사람들도 그걸 그대로 느껴요. 한을, 한국 사람들의 한을. 그것이 뭐냐면 아리랑이란 말이에요. 아리랑. 아리랑을 통해 가지고 한국 사람의 한을 그냥 외국 사람들도 아리랑 노래를 듣다 보면 저 그 안에 뭐가 한이 들어가 있는, 슬픔이 들어가 있는 걸, 그러니까 즐거움과 기쁨이 들어가는 게 아니고 그냥 한이 들어가고 슬픔이 들어간 걸 느낀다 그래요. 네, 그런 것처럼 있는데 그건 뭐냐면 한국 사람들은 표출을 안 하더라. 계속해서 쌓아두고 쌓아두고 쌓아두더라. 이게 뭐냐면 우리나라 역사와 같아요. 예, 조선 500년 동안 그 끊임없이 중국으로부터 핍박을 당하고 그냥 권력 가진 자들이 백성들을 핍박해가지고 조공 보낼 때 자기들 거는 안 보내고 자기 자식들은 안 보내고 먼저 그냥 힘없는 사람들 자식들 딸들 빼앗아 가지고 70년 몽골로 보내고 500년 중국으로 보내고 막 계속 빼앗아 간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뭐냐 하면 세금을 안 내고 뭐하고 돈을 모아놔고 그래야 자식들을 뺏어갈 때 돈 주고 안 뺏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세금을 안 내는 거예요. 왜냐하면 서양 사람들처럼 이 노블리스 오블리제를 해가지고 그 사람들이 먼저 죽음을 내놓고 자식을 내놓고 먼저 믿음으로 그렇게 말아서 멋있는 모습들을 보여주면 백성들도 국민들도 야 우리도 저렇게 하자 하고 세금을 내놓고 뭐 할 텐데 위에 있는 사람들이 보여주는 게 하나도 없던 자기들은 전부 다 그냥 그러면서 백성들만 죽이니까 거기에 살아있는 게 국민들의 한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이게 국민들에게 어느 순간 다 자리 잡혀져 있고 오늘처럼 21세기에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잘 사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그것이 그대로 남아있는 모습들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우리에게 있는 그것들을 쌓아놓지 말고 하나님 앞에 찬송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하나님 앞에 다 토해놓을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합니다.
하나님, 악을 멸하여 주옵소서. 악인을 멸하여 주옵소서. 사랑을 주는데 배신하는 자들 멸하여 주옵소서하며 간구합니다. 이 나라에 아버지 하나님 큰 은혜를 입고 그러면서도 이 나라를 배신하는 자들이 세상에는 차고 넘칩니다. 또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큰 은혜를 입고 하나님의 사랑을 입었는데도 하나님을 배신하는 사람들이 세상에 깔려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축복해 주셔서 그러한 일들이 이 나라에도 또 사람들도 일어나지 아니하도록 축복하시고 구원의 역사 이루어 주시고 주의 영광 나타나게 도와주시고 정말 사람들이 살만한 나라, 살만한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도록 사람 냄새가 나는 정겨운 냄새가 나고 사랑의 냄새가 나고 긍휼의 냄새가 나고 서로 관심을 갖고 보살펴주는 사람이 살아가는 그 냄새가 나는 축복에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구원의 역사 오늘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과 오늘도 하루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축복하옵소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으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